지금 단대공원에 하얀 눈꽃이 예쁘게 내리고 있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모지를 언니들한테 보여드리는데요.
음, 음.
여기 속이 이렇게 다 겉이 아니라 이렇게 속이 다,
이런 경우는 없나요?
어, 겉은, 언니가 겉은 괜찮거든요.
별들이 좀, 음,
이렇게. 근데 속이 이렇게 다 피어 있네. 이렇게. 왜 그러지? 잘려 있고, 어, 이게 언니 유튜브 보시고 안양에서 오셨어요.
네.
어, 그래서 언니 머리를 이게 이렇게 뚝뚝 끊겨 있고요. 어,
그러니까 길어, 길어도 숱이 풍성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 뭐라 그러지?
어, 어,
어느 정도 길면은 지저분하니까 자르게 되고 묶게 되고.
어, 예. 근데 이 속이, 속이 이, 이 겉은 언니가 보셨을 때 괜찮거든요.
겉은 엉망 아니에요?
어?
겉은 엉망 아니에요?
어, 겉은 괜찮지, 언니. 여기가 이제 약하셔서 그러는데요. 여기 이 속이 많이, 어, 여기서부터 그러네.
음, 음.
음. 왜 그럴까?
그래서 아니 머리가 워낙 약하다는 얘기 들었고 정말 그 뭐라 그러죠?
어, 어.
양심적이신 분을 한번 제가 예전에 만난 적 있어요.
<laughs> 양심적이, 어, 어,
미용 하시는 분, 약간 시골 미용실이었어요. 커트하러 갔는데
어. 언니, 우리 다 양심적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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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막 뭐 하라고 하잖아요, 자꾸.
<laughs> 어, 어, 그렇지.
근데 그분은 딱 그러더라고요. 머리 깎고 난 다음에 다시 미용실 오지 마세요.
어.
이러더라고요.
그건 아니지. 언니, 머리가 제일 중요한데.
아니, 펌 같은 거 열 처리 절대 하지 말고, 어, 언니는 뭐 염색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자르기만 하라고.
아, 펌하지 마라. 아, 어, 어. 언니, 언니 예쁘신데, 언니 메이크업도 예쁘시고 그러는데, 머리도 예쁘게 하셔야지 왜 그 미용사가 그렇게 그런 말씀 하면 안 되지.
아니, 아니 그래서 저는
근데 여기는 괜찮거든요, 언니.
네.
또 이렇게 언니 겉자락은 괜찮아. 근데 이 왜 속이 그렇지? 언니 새치카바 염색이시죠?
전문가가 아니 저는 요- 최근 한 이, 삼 개월 때 여기 여기만 했어요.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여기 하셨고, 여기 그냥 언니가 앞에 보이는 부분만 염색을 하셨고, 얘, 얘들은 언니가 멋내기로 염색을 하셨, 염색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나머지는 거기는 아기 때부터 있었어요. 음, 음, 음. 다른 아니요, 염색한 적 없는데요. 네. 한 번도는 아니겠죠?
어.
살면서.
아니, 여기가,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언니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이전에, 이거는 염색머리인데, 파마를 언제 하셨어요?
최근에 안 해봤어요. 기억이 안 나네. 파마도 오래됐어요. 몇 년 됐어요.
그래, 그러면은 언니는 이게 염색머리세요.
아, 나 염색을 어디서 했지, 내가?
염색머리. 어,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팔 개월? 한 달에 일 센티미터 자라니까, 멋내, 멋내기로 하셨어.
잠깐만요. 집에서
어, 그치?
하긴 했는데 최근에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러니까 언니 이만큼 잘하셨고, 언니가 새치카바로 요 뿌리 염색을 하신 거야.
음,
일단 한번 볼게요. 근데 얘가 중간이 안 좋아.
음, 네.
한번 볼게요, 언니. 언니가 파마기가 아니라 곱슬머리십니다. 여기가. 어, 감사해요, 언니. 지금은 언니 머리 연화하고 잠깐 시간을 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언니 카페 머리 하러 오신 것 같지 않아? 그죠?
맞아요. <laughs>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예뻐. 언니 머리 적당히 다듬어가지고 지금 이 연화 했습니다. 모발이 가늘고 곱슬머리가 조금 심하셔요. 그래서 연화를 듬뿍 듬뿍 한번 발랐고 십 분 있다가 지금 재도포 한 상태입니다. 제가 언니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그 유튜브 할 때 설명을 되게 많이 하는 거거든.
음.
언니. 어. 이렇게. 언니 머리가 새치가 중간중간 있으신데요. 앞에만 가끔씩 하셨다고 하십니다. 음. 가는 머리일수록 연화가, 어, 정확히 잡혀야 됩니다.
잘 나왔습니다. 언니 같은 경우는 여기가 두피에 이 뭐 달라붙는 모발이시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 그 웨이브를 너무 강하게 하면 안 됩니다. 자연스럽게 할 겁니다. 언니 제가 지금 손으로 위에만 이렇게 털어서 말렸잖아요. 아, 어때요?
네. 아우, 너, 너무 가벼워요.
어, 가볍죠 언니?
네.
어, 일단 걸리는 게 없으니까 좋은 거야 언니. 그러니까 언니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약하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털어서 말리는 게 더 예쁘시다.
네. 음,
그리고 말리다 보면 이렇게 방글방글 컬이 예쁘게 살아나거든 언니.
네.
얘는 이제 말려드릴게요.
네.
어. 언니 제가 그냥 막 털어서 말렸잖아, 그죠?
네.
어, 어떠셔요?
아, 마음에 들어요.
어, 지금 언니 머리 여기는 십육 밀리미터 말았고요.
음.
여기 십팔 밀리미터 말았습니다. <laughs> 언니 사진 찍.
음.
<laughs> 아니 괜찮아요 언니. 머릿결 이렇게 부드러우시니까 좀 살 것 같지 않으셔 언니?
네.
아까 되게 많이 걸렸잖아 그죠?
음, 음.
어, 이렇게 보시면 위에가 뻥긋하게 살아 보이세요 언니. 요 끝처리만 여기 에센스만 잘 발라주시면은요 육 개월도 가시고 괜찮으셔요 언니? 그리고 여기 칼라 조금 밝게 하시면 여기가 더 살아 보이시고 이렇게 언니도 이렇게 반핀 꽂으시면 훨씬 더 예쁘셔요.
네. 음,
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언니.
네.